안녕하세요. 알파쿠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햄스터 로봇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것을 알려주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핸드폰 쓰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스마트폰 위쪽에 보면은 배터리가 얼만큼 남아있다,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지 않다, 그 다음에 전화통화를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어떤 이모티콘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상태 표시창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이용해서 나 충전해야겠네? 지금 와이파이가 안 터지네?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 햄스터 로봇도 그러한 상태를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이 좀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딱 듣고 나면은 선생님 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 지금 어떤 상태인데 어떤 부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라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햄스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충전 표시등이고, 두 번째는 블루투스 연결 표시등입니다. 첫 번째 충전 표시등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 햄스터를 공부를 하다 보면은 햄스터가 이제 배터리가 다 닳아질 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충전을 하게 되면은, 자, 기록할 사람은 기록하세요. 이 햄스터 로봇은 충전하는데 30분이 걸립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충전하는 데는 30분이 걸립니다. 자, 두 번째, 이 햄스터 로봇은 얼마 정도 쓸 수 있느냐? 1시간, 그러니까 60분 정도 이 햄스터 로봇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전반에 있는 어떤 친구가 많이 사용했다거나 또는 보관할 때 전원을 켜놓고 보관을 해버렸다거나 이러면은 배터리가 없겠잖아요. 그럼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선생님이 가까이에서 보여줄게요. 자, 이거 보이나요? 조금 화면이 흐릿한데요. 예, 이쯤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여기 배터리 모양 보입니까? 배터리 모양? 여기 배터리 모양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빨간색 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죠. 그쵸? 예, 빨간색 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다는 것은 나 배터리 없어, 충전해 라는 뜻입니다. 또는 여기, 아니, 그렇습니다. 그 충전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충전하면 되느냐? 제일 먼저는 여기 옆에 있는 이 전원을 먼저 끕니다. 전원을 끄고 나서요. 이거는 어떤 걸로 충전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 자주 사용하는 여러분들 폰에 이 충전기 있죠. 이 충전기하고 똑같은 충전기를 이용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5핀짜리 충전이라고 하는데요. 가까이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예, 이렇게 생긴 충전기 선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각 반에 수업 들어갈 때 가지고 올 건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구입했는데 이 충전선이 없으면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충전기 선을 이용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 더, 교실에서 수업 받다가 보면은 시간을 좀 길게 코딩을 하다 보면은 충전할 시간이 없겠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다른 한쪽 선인 이 USB 케이블, 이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도 바로 컴퓨터하고 연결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전 표시등을 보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충전해야겠다라고 이해하기 바랍니다. 하나 더 알려준다면은 충전 표시등에 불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배터리가 거의 얼마 없어요. 거의 얼마 없으면은 아무래도 내가 코딩했던 것이 이 햄스터에서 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좀 오작동하는, 틀리게 작동하는 그 경우가 선생님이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가지고 놀고 싶다고 계속 하지 말고 조금 다룬 다음에는 충전하고 다시 활용하고 또 충전하고 활용하고 이거를 잘 여러분들이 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 무엇을 할 것이냐? 두 번째 알아야 될 건 이 블루투스 연결 표시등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USB 이 동글이 있죠? 이 동글이 기억납니까? 예, 이 동글이를 본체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밑에 PC에다가 이 동글이를 끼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햄스터 로봇이 전원을 딱 켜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전원을 딱 켜면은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어떻습니까? 삐 소리와 함께 여기 있는 블루투스, 여기 있는 이 블루투스에 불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불이 나오거나 또는 파란색 불이 아주 빠르게 깜빡깜빡깜빡 하면은 컴퓨터와 이 햄스터가 연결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선생님, 그럼 다른 경우는 뭔가요? 다른 경우는 어떤 게 있냐면요. 예, 선생님 지금 동그리를 뺐습니다. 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주십시오. 어떤가요? 그렇죠. 이 블루투스 표시등이 깜빡깜빡 그러죠. 그렇죠. 나 연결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 햄스터를 다룰 때는 30분 정도 꼭 완충을 해달라. 그리고 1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충전을 하려면은 이 마이크로 5핀 단자 이 선을 이용하면 되는데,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주는 5핀 단자 선을 사용해도 좋고, 집에서 혹시 개인적으로 할 때는 스마트폰 충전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충전기를 이용해도 좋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충전하는 방법을 알려줘야겠네요. 자, 여기 화면 한번 봐보실래요? 여기 충전 표시등이 있고 여기 블루투스 연결 표시등이 있잖아요. 여기 옆에입니다. 여기. 예, 여기를 보게 되면은 실제로 햄스터 보여주면 어떤가요? 네, 여기죠. 여기를 보면은 이게 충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에 충전하는 것하고 똑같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위아래를 잘 구분해서 이렇게 꾹 누르면은 이렇게 충전선이 꼽힙니다. 그럼 이거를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다룰 때는 선생님이 1시간마다 이거를 완전히 충전해서 가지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그거를 고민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우리 코딩부에서 수업하는 친구들, 그래서 2시간, 3시간 연속으로 코딩하는 친구들은 꼭 이 햄스터의 상태 표시 등, 블루투스 연결 표시 등과 배터리 표시 등을 잘 이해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 오늘도 선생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